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가압류 이의신청해야 할까입니다. 일반인도 가압류 가처분이라는 용어를 익히 알고 있습니다. 가압류와 가처분을 보전처분이라고 하는데요. 가압류는 미리 채무자의 재산을 동결시켜 채무자로부터 그 재산의 처분권을 잠정적으로 빼앗는 제도이고, 가처분은 금전채권 예의 권리 또는 법률관계에 관한 확정 판결의 강제집행을 보전하기 위한 제도로 다툼의 대상이 되는 가처분, 임시지정함 가처분, 기타 법률이 특별히 정한 가처분이 있습니다. 채권자가 법원의 가압류나 가처분 결정이나 판결을 받은 후 그 집행을 하면 돈을 갚을 의무가 있거나 물건이나 권리에 관한 의무가 있다고 인정된 채무자는 이를 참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돈을 빌린 적이 없다든가 이미 돈을 갚았다든가 채권자에게 청구권이 없다든가 등으로 채무자가 돈 갚을 의무가 없거나 채권자에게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채무자가 할 수 있는 방법, 즉 채무자의 구제 방법이 무엇일까요? 가압류 가처분, 즉 보전처분은 원칙적으로 채무자를 신문하지 않고, 즉 변론을 거치지 않고 채권자의 일방적 소명에 의하여 발령하는 것이고, 일단 보전처분이 내려지면 채무자는 재산처분이 금지됨으로 인하여 큰 고통을 겪습니다. 이에 민사집행법에서는 채무자의 이익보호를 위하여 구제 절차를 규정하고 있는데, 크게 보전처분에 대한 이의 절차와 보전처분 취소 절차가 있습니다. 보전처분 이의는 채권자의 보전처분 신청이 변론을 거치지 않은 채 받아들여졌고, 즉 당사자 쌍방의 공격 방어 방법 제출에 있어서 균등한 기회가 주어지지 않은 채 보전처분 결정이 되었다는 이유에서 새로이 변론을 열고 그 신청의 옳고 그름, 즉 보전처분 신청의 당부를 심리할 것을 요구할 보전처분 취소는 보전처분의 옳고 그름은 덮어두고 현재의 여러가지 사정으로 볼 때 당사자 간의 권리를 비교하면 보전처분을 유지하는 것이 부적당하다는 이유를 들어 채무자가 보전처분 취소를 구하는 제도입니다. 피압류씨는 2021년 1월 21일 10억 원 상당의 아파트를 중개업소에 매물로 내놓으면서 자신의 인적사항과 은행 계좌번호를 알려주었습니다. 그 후 2021년 2월 20일 공인중개사로부터 매수인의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등의 인적사항을 문자로 받았습니다. 이에 피압류씨는 알았다라고 문자하였습니다. 그날 오후 7시에 김채권씨로부터 1억 원이 입금되었고, 중개업소에 알아보니 아파트 매매계약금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P씨는 당장 매매계약을 체결할 의사가 없었고 조금 더 기다려본다는 뜻에서 알았다고 했다면서 아파트 매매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중개사에게 말하고 이 돈을 돌려주겠으니 매수인의 계좌번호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매수인은 중개사를 통해 동호수와 금액, 이사 날짜가 특정되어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으므로 계약을 해지하려면 1억 원을 보태서 지급하라, 즉 배액 상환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피채권씨는 김채권씨의 인적사항을 알고 있었기에 김씨가 입금한 돈 1억 원을 법원에 공탁, 즉 변제 공탁했습니다. 그 후 김씨는 자신의 아파트가 가압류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김채권씨가 계약금 배액, 즉 1억 원을 달라는 이유로 가압류했던 것입니다. 김씨는 두 차례에 걸쳐 계약금 배액을 달라는 내용증명을 보낸 후 법원에 PC 소유 아파트에 대한 가압류 신청을 하여 가압류 결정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아파트 매매 계약이 체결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피압류씨로서는 억울하기만 했습니다. 이러한 가압류에 대하여 PC가 대응할 수 있는 법적 절차가 가압류 이의 또는 가압류 취소 신청입니다. 가압류 이의 신청은 채무의 부존재, 변제 등으로 가압류 신청이 잘못되었다는 이유가 있으면 됩니다. 그 신청 취지는 보통 위 당사자 간의 땡땡 법원 2021 카단 1234 부동산 가압류 신청 사건에 관하여 2021년 7월 3일 이 법원에서 한 가압류 결정을 취소한다. 채권자의 가압류 신청을 기각한다는 식으로 기재하고 신청 이유는 그 보존처분이 부당하다는 방어 방법에 관한 주장과 항변을 기재하면 됩니다. 의 사유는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따라서 채무자는 피보존 권리나 보존의 필요성에 관한 사유는 물론 그 외에도 이미 발하여진 보존명령을 부당하게 하는 모든 사유를 이 사유로 주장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 이의가 이유 있을 때 법원은 당초 가압류 결정을 취소 또는 변경 판결을 하고 이유가 없을 때는 가압류 인가 판결을 합니다. 가압류 취소 신청은 일단 유효하게 발령된 보존처분을 새로운 재판에 의하여 그 효력을 상실시키고자 하는 절차입니다. 그 취소 사유는 민사집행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즉 채권자가 본안 후 제소명령을 2주 이내에 이행하지 않은 경우 가압류 이유가 소멸하거나 그 밖의 사정이 바뀐 때 채무자가 법원에 명한 담보를 제공한 경우 보존처분 집행 후 3년 후 본안 후 소를 제기하지 아니한 때 가처분에 있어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에만 취소를 구할 수 있습니다. 사례로 돌아와서 피압류씨는 김채권씨의 가압류에 대해 어떤 대응을 해야 할까요? 우선 가압류 이의 신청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김씨의 가압류 신청이 소명을 통해 피보존 권리와 보존의 필요성이 인정되기에 법원에서 가압류 결정을 하였을 것이므로 이 아파트 매매계약이 체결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명확하지 않는 이상 가압류 이의가 인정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PC의 대응 방법은 가압류가 집행된 지 3년이 지나지 않았으므로 김씨의 부재수를 이유로 또는 가압류 소멸을 이유로 가압류 취소를 구할 수는 없고 법원에 본안 제소 명령을 신청하여 김씨가 2주 이내에 본안의 소를 제기하지 않으면 가압류 취소를 구하거나 가압류 해방공탁을 한 후 가압류 취소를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을 들여 가압류 해방공탁을 할 수는 없기에 결국 PC는 본안 제소 명령을 신청하고 김씨가 본안의 소를 제기한 후에 그 소송에서 승소한다면 가압류 취소를 구할 수 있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